함께 성장하는 채널 써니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백하고 싶지만 차이는 것에 대한 공포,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해야 하는 상황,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싶지만 어떤 반응이 올지 몰라서 오는 두려움, 처음 차를 운전할 때, 번지점프를 할 때, 아쉬운 말이나 용서를 구할 때 등등 공포를 극복하고 용기 내서 무언가를 해야만 하는 상황을 우리는 종종 마주칩니다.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는 놓아버림에서 이러한 공포를 놓아버리라고 합니다. 공포는 두려운 생각을 낳고 두려운 생각을 마음에 품을수록 두려운 일이 일어나기 쉽고 그 일이 다시 공포를 증폭시킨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런 공포를 극복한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가 직접 겪은 사례를 소개합니다. 지금 공포를 놓아버리는 용기가 필요한 상황을 마주하고 계시다면 그 상황에 대입해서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공포 자체에 대한 공포 놓아버림은 아주 좋은 실험입니다. 공포 겁내기를 멈추고 나면 공포도 단지 어떤 느낌일 뿐이라는 것을 압니다. 나는 인턴 의사 시절부터 연설에 대한 공포가 있었습니다. 동료 의사들 앞에서 환자 사례를 설명하는 일은 생각만으로도 섬뜩해서 목소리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공포를 품었기 때문에 오히려 전체 직원회의에서 환자 사례를 발표해야만 하는 불가피한 상황까지 생겨버렸습니다. 환자 병력을 몇 단락 읽었을 때부터 목소리가 떨리더니 점점 약해지다가 끝내는 먹고 말았습니다. 마음에 품었던 공포가 치솟으면서 당연히 연설 공포가 더욱 증폭되어 연설 의욕마저 잃은 것입니다. 이후로 오랫동안 내 능력을 한정하는 신념 체계가 작동했습니다. 나는 대중 앞에서 연설할 수 없어. 나는 대중 연설가가 아니야. 연설할 기회라면 어떤 것이든 모두 피했고 그에 따라 자존감을 잃고 활동을 피하고 직업상 목표마저 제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흐르면서 공포는 다소 다른 양상을 보였습니다. 신념 체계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하고 싶지 않아. 난 말을 재미없게 하는 사람이야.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던 어느 날 어떤 공개 모임에서 말할 일이 생겼습니다.
자리에 앉아 공포에 직면할 용기를 낼 겨를은 있었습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자문자답했습니다. 어떤 일이 생겨야 최악의 사태라고 할 수 있을까? 음, 내 이야기를 듣는 것이 끔찍히도 지루할 수 있겠지. 그러자 다른 사람이 연설을 지루하게 했던 경우들이 생각났고, 그런 연설은 사실 흔해서 사람들이 지루해하더라도 세상이 절대 끝장나지는 않는다는 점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공포 이면에 있던 자부심과 자만심도 놓아버렸습니다. 연설은 끔찍하게 지루할 수 있다는 점을 받아들였습니다. 운명의 날이 밝았고 미리 써 놓아서 읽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물론 즉석 연설을 하는 것이 훨씬 재미있을 수도 있겠지만 공포가 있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였기에 할 말을 미리 적어갔습니다. 단상에 올라갈 순간이 왔습니다. 비록 손으로는 잔뜩 겁먹은 채 풀기 없이 단조로운 목소리로 읽기만 했지만 연설이라는 위협을 이루어냈습니다. 연설이 끝나자 친구 몇 명이 소감을 이야기했습니다. 좋은 내용인 건 맞는데 확실히 지루하더라. 그렇지만 내면의 자아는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을 직면해 받아들이고 연설을 실제로 해낼 용기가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의기양양했습니다. 연설이 지루했다는 사실은 상관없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쨌거나 해냈다는 점이었습니다. 공포와 장애를 극복했기에 자존감이 올라갔고 연설을 더 이상 피하지 않았습니다. 한술 더 떠 솜씨가 늘면서 발표를 시작할 때마다 청중에게 경고부터 했습니다. 저는 이 동네에서 말이 지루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솔직히 아주 짜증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청중이 웃었습니다. 그들의 웃음은 누구나 갖고 있을 만한 인간적인 면모를 받아주겠다는 의미여서 공포가 가벼워졌습니다. 이를 통해 유머가 연설을 할 때에 유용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유머는 청중의 인간적인 면모를 파고들어서 연민을 얻는 방법입니다. 연민 속에서 청중과 하나가 되면 청중이 응원하며 격려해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 공포를 받아들여준 청중을 사랑하면 청중도 그들 자신이 두려워하는 일을 하고 있는 나를 사랑해줍니다. 감정의 수준에서 이렇게 진화를 이루고 나니 연설을 즐기게도 되었습니다.
사람들 앞에 나설 일이 생기면 마음에서 남을 웃길 수 있는 부분이 활성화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침내 완전한 항복과 함께 미리 준비한 원고를 읽지 않고 즉석에서 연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경험이 쌓이면서 연설 실력이 느니 연설할 일도 늘었습니다. 덕분에 이전에는 이룰 수 없었던 직업상 목표도 성취했습니다. 또한 텔레비전 토크쇼에 출연하는 일도 생겼습니다. 몇 안 되는 동료 인턴 앞에서 환자의 병력을 읽는 일조차 겁냈던 사람이 긴 과정을 거쳐 텔레비전 방송에 나가 바바라 월터스 쇼에 수백만 시청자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겁나는 일에서 자신을 해방시켜 성공적으로 실행하는 과정은 모두에게 이롭습니다. 이러한 학습 과정이 자동적으로 삶의 여러 다른 영역으로 번져나가기 때문입니다. 그에 따라 우리는 더욱 능력 있고 자유롭고 행복해지며 마음의 평화를 얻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써니즈 구독자님 분들도 우리 주변에 작은 공포를 찾아내서 놓아버림을 한번 실험해 보세요. 삶의 여러 다른 영역으로 긍정적인 일들이 번져나갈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